백수가 되면 또 평일날 뭔가 할 것 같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내게 보여줘봐 show me your love. 내게 말을 해봐 제대로. Everybody wants you babe.
안녕하십니까, 쭌티비의 쭌입니다. 백수가 돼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면 지금 백수이신 분들이 있으신가요? 저 역시 백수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장장 1년 이상을. 사실 정확히 말하면 직장을 안 다니고 다른 일을 한다고 올인해서 길었던 시간이 있었는데요. 많은 직장인 분들이 이 백수의 생활 패턴을 부러워합니다. 자고 싶을 때 자고, 상사의 압박 없고, 야근 없고. 근데 막상 이 백수가 되어 있거나 돼보신 분들은 알아요. 세상에 쉬운 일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일단 마음이 굉장히 힘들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던진 가족들의 말이 왠지 나를 향해 있는 것 같고 상처가 되고, 밤에 잠을 잘 못 잡니다. 못 자는 이유는 불안해서예요. 온갖 잡념, 상념들이 안 좋은 쪽으로 자꾸 오기 때문에 정말 고문이 따로 없는 시절이죠. 그리고 통장 잔고는 점점 비어가고, 백수가 되면 또 평일날 뭔가 할 것 같잖아요.
돈이 모자라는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기가 점점 죽어서 평일날 밖에 안 나가게 돼요. 멘탈 싸움 갑 of 갑이 이 백수 시절인 것 같아요.
Good day, Commander.
저도 그 시절을 겪으면서 어떻게 해야 그 시절을 잘 보냈다고 소문이 날까, 무슨 일을 그 시절에 해야만 미래의 자신에게 아, 나 그때 참 대단했고 참 아름다운 시절을 보낼 수 있었구나 라고 할 수 있을까. 첫째, 운동하기. 이게 단지 몸만 단련한다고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멘탈을 잡는데도 이 운동의 효과는 매우 큽니다. 저도 그 시절 잘못되지 않을 수 있었던 거는 이 운동을 제가 꾸준히 했기 때문인 것 같아요. 하루에 매일 1시간씩 아파트 지하에 있는 헬스장에서 1시간씩 꼭 운동을 했었어요. 이거는 이제 일반 직장인들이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힘들어서 평일날 매일 운동을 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이게 몸이 좋아지면 정신도 맑아집니다. 그러니까 아이러니하게 자신감이 괜히 붙고, 어떠한 면접이라든지 사람을 만나는 데 가서도 사실 이 백수면 자신감하고 자존감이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떨어지거든요. 그냥 사람을 만나는 것 자체가 주눅이 드는 시기가 바로 그 시기인데, 특히나 면접 같은 압박 상황에서는 더더욱 주눅이 들죠. 이때 바로 이 운동은 멘탈을 관리해주고 멘탈을 잡아주기 때문에 면접 가서도 좋은 아우라, 좋은 기를 발산할 수 있게 해줍니다. 사실 다 필요 없이 그냥 운동만 하고 있어도 백수 시절을 아주 잘 보내고 있는 거예요. 둘째, 교육받기. 이 인터넷 찾아보면 무료 강좌나 창업 강좌, 박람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인터넷 강좌는 정말 비추천합니다. 집에 있게 됨으로써 잘 보지도 않게 되고 세상과 더더욱 멀어지는 기분이 듭니다. 무조건 오프라인, 어디 가서 받을 수 있는 강좌를 뜻합니다. 꼭 미래에 뭐 이런 관련 일을 안 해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 박람회나 전혀 상관없는 창업 박람회라든지 전혀 상관없는 박람회들을 다녔어요. 그 당시 저와는 전혀 상관없는 분야의 일이었었거든요. 근데 이게 우연인지 지금 저는 유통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이건 특권이죠. 여행. 여행인데 여행은 돈이 많이 듭니다. 가뜩이나 통장 잔고 비어가는데 어떻게 여행을 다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유명한 곳은 사람들이 많고 특히 커플들이 많아서 오히려 더더욱 역효과가 나요. 더 주눅이 들 수가 있어요. 바로 여행지가 아닌 그냥 낯선 동네 탐방. 탐방이라고 하는 게 정말 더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남산도서관 쪽 있잖아요. 후암동이라는 동네를 많이 갔어요. 그 동네가 전혀 유명한 곳은 없고 초등학교라든지 돌계단, 아직도 옛 서울의 정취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지금도 그때 풍경들을 생각하면은 마음이 따뜻해지고 포근해집니다. 그냥 낯선 동네를 걷는 것만으로도 많은 것을 느끼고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여행, 탐방을 하면서 이건 직장인들은 못하는 어떤 그 시절, 그 아름다운 백수 시절의 특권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백수 시절을 원하든 원치 않든 맞게 된다면 기억하십시오. 훗날 이 세 가지를 지키면 가장 빛나고 아름다운 시절이 바로 그 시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구독과 댓글 부탁드리고 댓글로 또 좋은 의견들, 많은 의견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